말씀시 어머니의 사명. 아이들이 집에 돌아와 제일 먼저 찾는 사람은 엄마요, 어머니. 1943년 내가 태어났고 1945년 이 나라가 해방을 맞았습니다. 그리고 1950년 6·25 전쟁이 일어났습니다. 유엔의 16개국이 참전한 것은, 참전해 선의 피를 흘렸던 것은 독생녀 참 어머니를 보호하기 위함이었나니 2019년은 3.1운동 100주년, 참부모가 등장할 수 있는 나라, 하늘은 의로운 사람 통해 나라 찾기 위한 운동을 하셨나니 어머님은 천일국을 개문하셨나니 일본 선교사는 하늘 부모님의 조국, 참부모의 조국, 참자녀의 조국이 되는 나라, 하늘 뜻 앞에 중심을 세워야 하나니 인류 한 가족의 꿈 펼쳐나가 어머니 책임을 다 해야 하나니. 구성 이기련, 낭송 고종우.